오늘 만난 야생화입니다. 뒷산에 취나물도 뜯을 겸 야생화도 보러 올라갔다가 졸방, 민둥, 알록, 제비꽃들을 만났고요. 또 은방울꽃도 지금 그 꽃망울을 달고 나온 녀석을 만났습니다. 오늘은 다양한 그 꽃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
알록제비꽃이 여기저기 많이 피어났군요. 그리고 잎의 모양이 참 아름답죠. 이게 알록제비꽃입니다. 그리고 이 녀석은 졸방제비꽃인데 꽃의 색이 약간의 변이가 있네요. 핑크로 변이가 됐네요. 기본적인 그 색은 흰색입니다. 졸방제비꽃이 가끔가다 핑크도 나오고요. 또는 그 보라색이 나옵니다. 조금 전에 그 보라색 하나를 만났었는데, 그리고 이쪽으로 또 보면은 어우, 알록제비꽃 거의 다 저쪽이 다 알록제비꽃이네. 당겨볼까요? 알록제비꽃이 여기저기 많이 피어있네요. 요건 또 취나물이네요. 요 녀석은 정말 예쁘네요. 꽃의 모양이. 청미래 덩굴도 꽃이 피고 있네요. 지금 보통 그 망개나무라 그러죠. 망개덩굴. 예. 오늘은 야생화 꽃을 보는 운이 꽤 좋은가 봐요. 이 녀석들은 금붓꽃입니다. 금붓꽃. 예, 금붓꽃과 노랑붓꽃의 구별은 노랑붓꽃은 꽃대 하나에 두 개의 꽃이 핍니다. 꽃이 피고, 이 각시붓꽃이나 금붓꽃에 비해 잎의 넓이가 약 두세 배 정도로 넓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금붓꽃입니다. 금붓꽃.
일찍 나와서 그런지 별로 꽃이 조금 아름답지 못한 것 같네요. 네. 여기저기 은방울꽃의 새싹들이 올라와 있네요. 이 은방울꽃의 새싹입니다. 저기도 어우, 전부 은방울꽃의 새싹입니다. 오늘은 이스라지 꽃도 만나네요. 어우, 잘 보기 힘든 꽃인데 오늘은 이렇게 만나게 되네. 이게 지금 5장의 꽃잎이 예쁘죠? 아름답죠? 아주. 이스라지 꽃입니다. 이스라지. 사람들은 그냥 무심코 지나칠 수 있겠지만 또 상당히 아름다운 꽃입니다. 이놈아 잘 자라거라. 핸드폰이라서 초점이 상당히 잡기가 동영상에서는 어렵네요. 아, 드디어 잡혔네요. 좀 덜 잡혔나? 네, 이렇습니다. 수술이 길게 나온 게 아름답죠? 이 녀석은 솜나물입니다. 솜나물. 솜나물이고, 이 녀석은 또 솜나물인데, 네, 봉을 벌렸네요. 해를 향해서. 봉을 벌렸고, 할미꽃도 이렇게 아름답게 모습을 드러내네요. 양지꽃입니다. 양지꽃이 무리를 지어 피어 있으니까 상당히 아름답네요. 양지꽃. 아니, 벌써입니다. 벌써 은방꽃이 이렇게 내밀고 있네요. 어우, 정말 빠르네요. 원래는 왜 이렇게 절기가 빠른지 모르겠네요. 보세요. 전부 뭐 이렇게 은방울꽃이 꽃대를 물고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어우.